안녕하십니까, 같이 스킨 제누스입니다. 오늘은 방송을 두 개나 했네. 어차피 똑같이 공포탈출 맵이고요. 이건 좀 더 긴 것 같습니다. 밝기를 최소로 하라는데 너무 어두워서 이 정도로 하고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잠시 게임 교체 밝기 크리에이티브 0.13.0 이상 먼저 가능해. 무조건 0. 알았어, 알았어. 제목 귀신 방송 찍기 가능. 그래서 스폰 여기로 스폰되네. 나는 유소정이라는 탐험가다. 전세계에서 귀신을 타고 다닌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곳이다. 귀신이 나온다는 그곳이다. 오늘만큼은 귀신을 찾아 사진에 남길 것이다. Let's go. 횃불은 너무 어둡거나 너무 무서워질 때만 사용합니다. 횃불 사용. 와, 방송 찍다. 저장. 오, 뭔가 있어 보이는데? 오! <coughs> 제가 감기 걸려서 흐흐. 억만년 만에 만난 귀신인가. 아싸. 헐. 귀신아 얼른 나와라. 이건 좀 과장인데. 아, 뭐야 이게 시시하네. 바뀌잖아. 공포 탈출맵 맞아? 설마 여기에는 죽는 곳. 아, 이건 뭐지? 오, 그 재밌겠다. 어둡네. 날 먹어보려라. 먹을 테면 나와라 귀신아. 크아. 무서우셨죠? 그래, 안 무섭다고요? 그럼 뛰어가도 좋아요. 이야, 난 좀 무서워. 아, 솔직히 전 겁이 없습니다. 이건 또 뭐야? 깍 무서워. 죽을 뻔했어. 이제 귀신 안 만날 거야. 그래도 내 눈으로 직접 보니 정말 목 다치시. 나 밤에 지었는데 됐고. 네, 그래도 난 귀신이랑 친해지고 싶어. 얼른 먹기 위해 먹기 위해 깍 도망쳐. 이 돌은 뭐임? 님이 만들었잖아요. 꺄. 저기 어쨌든 이걸로 끝났다니 너무 공포 탈출맵을 시시하네. 생각보다 안 무섭다. 귀신 무서워. 하하. 만화 보면서 웃자 만화 웃다. 캐를 그래 그거야. 저거 설마 저기 엔드라고 써있지. 저게 뭐냐? 무슨 계단이. 뭔 계단. 아, 점맵이었구나. 점맵이었구나. 계단 같았는데.
아, 이거 왜 이래? 아, 두 칸. 아, 두 칸 점프인 걸 몰랐구나. 점프, 점프, 점프. 오류. 아, 크. 흐, 흐, 내가 왜 떨어진 거지? 점프, 점프, 점프. 예, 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착. 붙었는데, 아, 붙었는데. 난 왜 자꾸 점프맵이야? 안 되는 거야. 는 개뿔. 저는 점프맵 꽤 하는데 오래 안 해서 지금은 실력이 녹슬어 버렸죠. 점프. 그래도 재밌었어요. 점프. 시청자들하고. 아유, 뭐 어쨌든 체력도 별로 안 나는데 뭐 미로냐. 막 미로는 내가 막 그 미로는 내가 신임. 탈출했다. 이제 귀신 설득하자. 귀신아, 나랑 친하게 지내자. 어째서지? 내가 좋아? 그게. Yes, 널 좋아해. 들어갈 겁니까? 진짜 들어갈 겁니까? 세이브하고 오세요. 뭐지? 너무 어두워. 계속 가보자. 아, 뭔 탈출맵이 짧은데 안 짧은 듯 하네. 공포 탈출맵은 아닌 것 같지. 고마워, 날 좋아해줘서. 그럼 우리 사진 한번 찍을래? 그래, 좋아. 오른쪽 회복에 가서 3인칭하고 캡처하세요. 아, 캡처 다 하고 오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찍도록 하죠. 뭐 여기 제작자 마음이니까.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시는데 엔딩은 보고 가야죠. 시청자님들도. 그럼 한번 봅시다. 아, 3인칭 시점을 제대로 못했다. 우후, 우후야. 응? 응? 응, 가기 귀찮아서. 아, 또 뭐임? 아. 아, 진짜. 벌써 5분 50초나 됐어. 야, 우선 어디로 가야 한다. 여기로 가야 한다는 뜻이지? 캡처도 하고 오세요. 야호! 귀신과 사진 찍었다, 이게. 고마워, 정말. 내가 더 고맙지. 푸.
뭐야, 피자. 우. 미안, 내 본능을 봐서는 어쩔 수 없나 봐. 꺄! 비. 응? 귀신. 그래서 우린 사람들, 뭐 그렇군. 소서슴. 그럼 대신 우리 집으로 데려다 줘. 못타. 그럼 나야 고맙지. 좋아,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날 모델로 삼아줄래? 뿅. 여긴 어디냐. 소정의 집. 와우, 이게 네 집이야? 내 친구들이 좋아하겠는걸? 그래? 재밌게 플레이 해보셨나요? 리뷰 남겨주세요. 제작기간 3일. 도와준 사람 없음. 제작자 램프미. 욕실. 와, 욕실이다. 무슨 열쇠 있는 듯. 침실. 여기 시프트를. 와우, 침실도 꽤 좋구만. 흐흐. 주방. 단호박. 와, 배고팠는데 잘 됐다. 깍두기, 단호박, 케이크. 뭐 어쨌든 그럼 이만 인사드려야겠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7분이나 걸렸네. 하나, 둘, 셋. 찰칵 캡처하겠습니다.